이스라엘 백성 인도하려고 사백삼십 년 종살이했던 애굽에서 광야로 끄집어낼 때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고난과 피의 희생 요것 보시고 끄집어냈다고요. 그 고통이 있어도 너는 이거 기억할 수 있겠니? 지금 가난이 너에게 주는 고난이 아무리 커도 이 예수님의 고난과 희생이 그것을 능히 다스릴 수 있다는 것을 네 좌절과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인정할 수 있겠니? 그가 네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너를 자유하게 하려고 예수가 십자가에 죽임당하시고 무덤에서 삼 일 동안 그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겪었다는 거, 사망 가운데 묶여 있었다는 거 너 기억할 수 있겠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가 그 사망에 묶여있지 않고 너를 사망에서 자유케 하려고 잠자는 자의 첫 열매로 부활하신 것을 네가 믿을 수 있겠냐고요. 이것을 알지만 말고 깨닫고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이 을 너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겠니? 그분이 오시거든 그렇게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면서 살아라. 어? 새겨자. 그걸 회개하면서 살아라. 그러면 너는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왕국에 들어가게 돼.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으로 인도함 받게 돼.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에 마주친 거예요. 요걸 건너갔어요. 요걸 건너서 무교절을 지났어요. 요 무교절과 초실절 사이에 뭘 만나요? 홍해바다를 만나요. 이 홍해바다를 만났을 때 인간의 지혜와 지식은 감당이 안 되죠. 흑암, 혼돈, 공허죠. 근데 이 개념은 있다 없다? 없다. 흑암과 혼돈과 공허는 하나님의 말씀, 빛이 있으라 하시는 이 말씀이 오면 이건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빛이 있으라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사라지는 그것을 우리가 믿고 그 흑암과 혼돈 속에서 죽어갈 것이냐, 있지도 않은 사망을 이루어갈 것이냐. 그 닥쳤을 때 그 닥친 고난이 나에게 아무리 큰 고통을 주더라도 예수의 고난과 피의 희생을 내 삶의 중심에 두고 이의 고난과 희생이, 이의 고통이, 그러나 나를 인도하신 이 예수가 나를 새 생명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늘 믿는 믿음이 내 속에 우선이 될 것이냐. 그러니까 없어지는 거 믿지 말고, 오면 사라질 거 믿지 말고, 내 삶의 고난과 고통을 해결하실 그분이 오시기를 사모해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오기를, 들려지기를, 체험되어지기를 기다리라고 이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생명을 믿는 사람들이지. 음, 이제 안 돼요. 끝났어요. 이제 불가능하대요. 끝났어요. 창조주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셨어요. 일주일에. 그 지으신 말씀의 능력이 오늘날 나에게는 안 일어날까요? 우리에게도 일어나죠. 이러니 이 정도 일해도 온 거 아닙니까? 그 말씀이 그 어둠, 흑암, 혼돈에 묶일 수밖에 없었던 우리 교회를 그 말씀이 빛으로, 진리로, 생명으로 자유하게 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을 믿어라예요. 믿어야 될 것을 믿어라. 이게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길이에요. 지금 홍해바다 이렇게 섰을 때 이 사람들은 홍해를 건너려고만 해. 약속된 땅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갈 수 없는 우리를 아들 예수 고난과 피의 희생으로 갈 수 있도록 끄집어 내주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이 홍해바다를 건너가려고만 해. 예? 바로 군사가 쫓아와 거기서 살고 살려고만 해. 먹으려고만 해. 입으려고만 해. 예? 몸부림치려고 하는 내용이 성공하려고만 해. 그러니 이 약속된 땅에 인도하시기 위하여 아들 예수 고난과 피의 희생을 통하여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안 보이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세연중앙 성도들이 제발 부디 없는 거 믿지 말고, 에? 없는 거 믿지 말고 믿어야 할 것을 진짜 믿을 수 있기를 바라요. 나는 할 수 없으나 나를 묶으려고 하는 이 사망과 흑암의 이 혼돈과 공허함이 나에게 주는 고난과 고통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나를 자유하게 하려고 아들 예수 고난받고 희생시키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보다 클 수가 없다. 이 가난이 나에게 주는 고통 때문에 하나님이 나 자유하게 하려고 고난받게 하신 아들 예수의 고난과 희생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주어진 길이에요. 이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는 겁니다. 이 믿음을 지켜내고 있다면 구하라고요. 뭘 구하라고? 어둠을 몰아낼 지혜 주세요. 어둠을 몰아낼 말씀 주세요. 어둠을 이겨낼 지식 주세요. 어둠을 이겨낼 힘 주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끄집어낼 때 내 백성이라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해드린 게 아무것도 없는데도. 여러분, 우리 이 모양이라도 우리가 아버지 백성입니다. 아들 예수 고난받게 한, 아들 예수 죽임당하게 한, 그러나 그 아들 예수의 고난과 죽임당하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거듭난 우리가 이 모양이어도 우리가 아버지의 택한 자녀예요. 거듭난 자녀란 말이에요. 거듭난 자녀. 그거 믿어지세요? 아버지와 자녀가의 관계, 이 법적인 관계가 무엇보다 더 크겠습니까? 아버지에게 있어서 이 자녀를 잃어버리는 것보다 어떤 고통이 더 크겠느냐 이게요. 어떤 부모가 자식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고통을 돈 문제, 뭔 문제, 뭔 문제보다 크게 생각하는 사람, 이것이 돈 문제보다 훨씬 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우리가 뭘 해서 자녀가 된 게 아니라 아들 고난받게 하고 아들 희생당하게 한 거, 그 한 가지로 하나님은 나를 자녀 삼기로 약속하신 거예요. 니네 뭐 안 해도 돼. 내가 너를 거듭나게 했다는 것만 기억해. 네가 거듭날 때 아들 예수 고난당하고 희생당했다는 것만 네가 인정하고 그것에 대한 감사만 올려줬으면 좋겠어. 감사는 내가 돈이 없어 받는 거 아니야. 너와 나의 끈끈한 인간적 관계야. 인격적 관계야. 인격적 관계. 그 믿음이 내 속에 있다면 기도하시라 이거예요. 내 속에 그 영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 이 어둠을 몰아낼 지혜를 주실 창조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해라 이거예요. 그리하면 그 하나님이 꾸짖지 아니하시고 그 어둠을 몰아낼 수 있는 지혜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즉, 뭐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어렵게 돌아왔냐? 어둠은 없어요. 없어. 빛이 오면 사라지는 거예요. 어둠이 있다면 아침이 올 방법이 없어요. 사망은 없어요. 사망이 만약에 존재한다면 우리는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아, 사망이 존재하는데 어떻게 예수를 믿어? 사망이 존재하는데 사망은 없어요. 생명이 오면 떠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 생명의 주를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그 성경에 뭐라고 기록해요? 너희가 죽인 자가 누군 줄 알아? 너희가 믿고 있는 사망을 해결해 줄 생명의 주를 너희가 죽였어. 너희가 사망을 믿고 있기 때문에 생명의 주를 죽인 거야. 그러나 회개해. 그러면 그 다시 그 생명의 주가 너에게 오실 거야. 생명의 주가 오시면 너에게 이루어져 있는, 없지만 네가 믿고 싶은 만큼 믿고 있는 사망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야.
여러분, 가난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가난을 믿으니 여러분들은 가난에 나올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은 풍요로운 분이라고 했거든요. 만물 안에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라고 해요. 가난은 돈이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아, 많고 적음이 아니라 전 세상의 기준이겠지만 여러분들을 꼼짝달싹 못하게 이 가난이라는 영에 묶어가지고 말이에요. 그 고통이 나에게 주는 고통이 아무리 커도 하나님이 나에게 그 가난을 몰아, 가난이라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에 영의 부재라고 했습니다. 나를 부유케 하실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지혜가 부재한 것이지 가난한 게 아닙니다. 그 지혜의 말씀을 내게 주세요. 나를 부유하게 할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십시오. 지혜를 그분이 주실 것입니다. 믿지 말아야 될 거 믿지 말고, 제발 좀 없는 거 믿지 말고, 나를 묶어놓는 거 믿지 말고, 나를 자유케 하시려고 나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의 고난 믿으시고, 기필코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인도하고자 하시는 목적지에 올바르게 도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 있습니까? 있으면 아멘 하셔야 돼요. 그럼 뭘 믿고 있습니까? 뭐? 사업을 해야 되겠는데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사업할 돈이 없어서 못하고 있죠. 여러분 사망 믿고 있는 겁니다. 흑암 믿고 있는 겁니다. 혼돈 믿고 있는 겁니다. 구원은 좀 받아야 되겠는데 내 믿음의 확신이 없죠. 예수의 고난과 피의 희생이 나를 당신의 자녀 삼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스스로 행위 믿고 있는 거예요. 왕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어떤 죄를 저질러도 된다는 소리 아닙니다. 믿지 말아야 될 것은 놔버리시고, 말씀이 오면 사라질 것들 믿지 마시고, 빛이 있어요. 어둠이 온다고 빛이 사라집니까? 빛이 있다니까요. 어둠이 와 사라집니까? 사라지지 않죠. 어둠은 빛의 부재입니다. 죽음이 있어요. 아, 생명이 있어요. 죽음이 온다고 생명이 사라집니까? 죽음은 생명의 부재입니다.
마찬가지 이치예요. 우리가 어딘가에 마치 죽음이나 어둠처럼 묶여 있어요. 묶여 있는 것은 내 능력의 부족함이 아닙니다. 그 일을 넉넉히 해결하신 빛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하나님의 영의 부재이며, 그 영이 나에게 주시는 지혜를 순종치 않으려고 하는 불순종의 결과인 겁니다. 우리가 이거 순종 안 했으면 못 왔어요. 나는 우리 사랑하는 세연중앙 성도들이 여지껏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인도하셨던 것들을 잘 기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부재되지 않도록 언제나 늘 하나님 말씀 듣기를 청종하기를 기뻐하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나에게 깨닫고 알게 하려고 하는 지혜를 깨달을 수 있도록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지혜의 말씀을 나의 육신에 순종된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물들을 이루어 나가려고 하실 때에 거기에 순종하여 모든 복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속에 우리 하나님이 오늘 예수의 고난과 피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그 어둠을 빛으로, 사망을 생명으로, 우리가 잘못 믿고 있는 것을 온전한 믿음으로 다 믿을 수 있도록 피 흘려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으니까 그것을 믿고 나 주님의 기쁨의 자녀가 됐다고 믿으시고 오늘 기도하세요. 이 고난이 있어도 나 예수 고난 예수 피로 자녀로 거듭난 것에 대하여 감사 잃어버리지 않고 싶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는 나를 보시고 감사하는 당신에게 당신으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를 내가 구하여 나를 묶으려고 하는 이 어둠을, 사망을 능히 이겨 넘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게 우리 하나님이 홍해바다 밑에 깔아놓은 길입니다. 먼저 은혜를 베풀어 놓으신 거예요. 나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은혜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